오늘은 복음묵상 서른다섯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의 생활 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여전히 우리 삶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우리가 고려해 보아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해하고 있는가? 둘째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의 생활 방식이 되어 있는가? 이 거룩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만 붙여지는 단어입니다. 이 거룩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뜻으로 잘라내다, 분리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를 정리하면 구별되다라는 뜻이 되는데, 이는 하나님의 성품의 완전하심을 의미합니다. 어, 사람이 에덴에서 쫓겨났던 이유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죄를 받아들이거나 모른 척 하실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우리의 죄짐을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심으로 다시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주셨다는 것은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잘 보여주신 것입니다. 죄는 우리 스스로가 끊어낼 수 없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나의 죄의 유일한 해결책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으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아들의 생명을 대가로 지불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때문에 죄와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다시 거룩해졌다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한 거룩함 때문에 우리는 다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거룩하게 되었지만 죄를 짓게 될 때 우리는 일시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으로부터 멀어집니다. 죄를 짓는 순간 그 죄의 속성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로 분리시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누리던 기쁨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이 일시적인 분리와 불안으로부터 회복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죄를 짓고 나서 그 순간적인 분리를 경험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우리에 머물러 있어도 죄를 짓는 순간 우리의 어떤 본성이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밀어내는 모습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순간적인 유혹이나 나의 무지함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일로 하나님과 분리가 된 것을 느끼고 또 기쁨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 고통에서 우리가 회복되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나의 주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 그리스도께 나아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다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성품이 나의 생활 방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고 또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또 그렇게 하실 것을 기대하면 좋겠습니다.